꽃뱀 사건 이후 사랑에 대한 마음을 닫은 주병진 씨는 66세가 된 현재까지도 혼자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젠 부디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기를 대중들이 응원하고 있기에 그가 맞선을 본다는 소식에 모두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TVN 스토리 예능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서 주병진의 맞선녀로 나온 신혜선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사가 어마무시합니다. 변호사다운 우아하고 지적인 미가 돋보이는 데다가 대화를 이끌어가는 능력까지 여러모로 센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신혜선의 프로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면 우선 나이는 1971년생으로 올해 나이 53세이고 주병진과는 13살 차이인데 워낙 주병진이 관리를 잘해서 큰 차이는 안 나 보이죠. 학교는 호주 시드니 관과대학교 MBA를 마쳤으며 경력은 헬유 벤처스 T LTD 전무 법무법인 청린 호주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신혜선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민을 가서 쭉 호주에서 공부를 했고 현재는 외국계 회사에서 호주를 중심으로 변호사로 활동 중이며 커리어 우먼으로서 경력이 굉장히 짱짱한데요. 회사 업무상 한국과 호주를 왔다 갔다 하며 법률 자문을 담당하고 있으며 기업 가치평가 등의 업무를 주로 맡고 있는데, 현재 호주 시민권자이기도 한 그녀는 소개할 때부터 멋진 언니 포스가 팍팍 느껴졌죠. 주병진 역시 회사와 사업을 여러 개 운영했던 바 그녀와 통하는 바가 많아 보였는데요. 결혼정보회사 성지인 대표가 두 사람을 연결시켜준 이유도 삶을 진취적으로 대하는 자세 등의 인생관이 비슷할 것 같아 매칭을 했는데 실제로 데이트를 이어가는 내내 잘 맞는 모습을 보였죠. 그럼 그녀는 왜 결혼을 하지 못했을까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건데, 신혜선 역시 주병진과 같이 결혼에 대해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는 신념이 강해 결혼을 섣부르게 결정하지 않았고 지금까지 혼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점에 오히려 주병진은 큰 매력을 느꼈는데 꽃뱀 사건 이후로 신중하게 결정하는 주병진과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신혜선의 가치관이 딱 맞았고 여러 가지로 잘 맞는 게 보였죠. 무엇보다 신혜선의 이상형은 예전부터 주병진이었다고 하니 화면 너머로도 설렘이 전달됐고 보통 이상형과 함께 있으면 성급한 모습을 보일 법도 하지만 그녀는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면서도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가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 신중함이 느껴졌는데요. 주병진 역시 첫 번째 맞선 때보다 편안한 분위기로 뭔가 잘 되어갈 것 같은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주병진은 SBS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자신이 살고 있는 초호화 펜트하우스를 공개한 적이 있는데요. 200평대 럭셔리 펜트하우스로 지난 2012년 12월 완공된 주상복합 건물로 테라스 사우나 시설뿐만 아니라 게스트룸 넓은 평수의 침실을 자랑했고 시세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2022년도 시세로 대략 60억에서 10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병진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으며 펜트하우스에서 혼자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나중에 장가가면 이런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지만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며 아쉬워했는데요. 주병진은 전에 방송하던 당시 고현정을 이상형으로 꼽았지만 당시 자신이 없어 말 한마디 못했다고 합니다.
주병진은 66세라는 나이로 이혼남 이미지가 있지만 앞서 말했듯이 주병진은 아직까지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미혼인데 일각에서는 그가 미혼인 이유가 2000년에 불거진 꽃뱀 강민지와의 사건에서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주병진은 1990년대 당시 일요일 일요일 밤에 등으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그 시절 10대, 20대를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개그맨으로 뽑히기도 했지만 어느 순간 브라운관에서 자취를 감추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주병진의 진정한 꿈은 개그맨이 아닌 사업가였는데 웃음으로 먹고 사는 것보다 자신만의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고 싶었던 그는 1990년에 속옷 브랜드 좋은 사람들을 창업하는데 당시 대한민국의 남성 속옷 시장은 매우 단조로웠죠. 하얀 삼각 팬티가 전부였는데 주병진은 일본 여행 중 충격적인 경험을 합니다. 일본 남성들이 알록달록한 트렁크 팬티를 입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이게 바로 기회라는 직감이 들었고 한국으로 돌아온 주병진은 재래시장을 돌며 독특한 원단을 찾아다녔죠. 그러던 중 금색 줄무늬가 박힌 화려한 원단 한 볼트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는 이 원단을 보자마자 이거다를 외치며 팬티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한국 사회에서 남성 속옷에 화려함을 접목한다는 건 미친 짓에 가까웠지만 주병진은 주저하지 않고 속옷도 패션이다를 외치며 기발한 광고를 제작했는데요. 속옷은 당신의 마지막 패션이다. 이 광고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그의 속옷은 마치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 좋은 사람들은 국내 속옷 시장의 1인자로 자리 잡았죠. 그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 2008년 그는 회사 지분을 매각하며 무려 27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손에 넣습니다. 주병진은 어린 시절 코미디언으로서의 재능을 보였던 것이 아니라 동네에서 겁이 많고 소심한 아이로 자주 맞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정환경 또한 그리 넉넉하지 않았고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으며 어머니가 홀로 아이들을 돌보느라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열흘 연속 라면만 먹던 주병진은 라면 국물 속에서 꿈을 키우기 시작했고 그는 가난을 이기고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다짐을 마음에 새겼는데요. 원래 꿈이 가수였던 주병진이 하루는 명동의 이종환 음악살롱에서 열리는 가수 콘테스트에 참가했습니다. 긴장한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 가사를 까먹고 말았고 이대로 내려가면 쪽팔린다는 생각에 즉흥적으로 사람들을 웃길 농담을 던지기 시작했는데 의외로 관중들은 박장대소했고 심사위원이었던 이종환은 콘테스트가 끝난 뒤 주병진을 불렀습니다. 너 가수 말고 코미디언 해보는 게 어때? 그 한마디에 주병진의 인생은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이종환은 그를 특채로 뽑았고 주병진의 웃음 세계는 본격적으로 막을 올렸죠. 그러나 코미디언으로서의 시작도 쉽지 않았는데 방송국에서 몇 개월간 수입이 없었던 주병진은 버스 차비조차 떨어지자 어머니에게 차비를 달라고 부탁했을 때 어머니는 눈물을 머금고 말했습니다. 병진아, 어제 꾼 돈도 아직 못 갚았다. 그 말에 주병진은 더 이상 차비를 요구하지 못하고 집에서 방송국까지 걸어다니기 시작했는데 서울의 차가운 겨울을 견디며 걸어가는 길 위에서 그는 자신의 굳은 결심을 되새겼습니다.
언젠가 이 길을 차로 달리며 웃을 날이 올 거야. 하지만 곧 주병진의 재능은 입소문을 탔고 당시 TBC 방송국에서 새로운 개그 코너의 출연자를 물색하던 김웅래 PD는 주병진의 이야기를 듣고 직접 찾아왔습니다. 네가 그 병진이냐? 웃긴다며. 그 자리에서 몇 가지 테스트를 본 김 PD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 당시에는 일본식 슬랩스틱 코미디가 주류였는데 주병진은 이를 탈피해서 마치 영미식의 스탠드업 코미디 스타일을 구사해 큰 인기를 끌게 되는데 그래서 별명도 개그계의 신사였죠. 그의 대표작이라 하면 단연 MBC의 간판 예능 일요일 일요일 밤에를 빼놓을 수 없는데 원래 이 프로그램은 KBS의 강력한 경쟁작 쇼 비디오 자키에 밀려 고전하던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쇼 비디오 자키의 인기 코너였던 스리랑 부부는 당시 주말 저녁 시청률을 집어삼키는 괴물 같은 존재였죠. MBC는 이를 타개할 비장의 카드로 주병진을 메인 MC로 발탁했는데요. 주병진이 아니면 이 배를 가라앉기 전에 살릴 사람은 없다. 그리고 그 선택은 신의 한 수가 되었는데 주병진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이끄는 MC가 아니라 웃음의 판을 다시 짜는 전략가였고 당시 함께한 패널들은 지금도 전설로 남아있는 노사연, 김흥국 그리고 이경규 같은 스타들이었지만 그때 이 스타들은 지금처럼 전설이 아니라 무명의 새싹들에 불과했죠. 특히 이경규는 지금은 대한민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예능 대부이자 후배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는 거물이지만 그 시절에 이경규는 주병진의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이경규는 당시 보조 MC 역할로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 보조 MC라는 자리는 단순히 웃음을 보태는 조연이 아니라 주병진의 기세 아래 온갖 허드렛 일을 도맡는 고난의 자리였으니 주병진의 개그를 받쳐주는 것은 물론 때로는 그의 웃음 포인트를 극대화하기 위해 굴욕도 감내해야 했는데요. 한 번은 이경규가 자신만의 개그 아이디어를 내놓자 주병진이 한마디 했다고 합니다. 경규야, 개그는 타이밍이야. 네 타이밍은 30초 늦었어. 그 말을 듣고 이경규는 밤새 머리를 싸매며 개그 타이밍을 연습했다고 하는데 지금의 이경규가 보여주는 예능 내공과 철저함은 그 시절 주병진에게 얻어맞고 얻어낸 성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당시 이경규가 후배들 앞에서 자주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도 무서울 때가 있었다. 동국대 선배 강석우 그리고 주병진, 이 두 사람은 진짜 못 이겨. 한 가지 일화만 더 이야기해보면 주병진 씨 후배 개그맨인 최양락 씨와는 사이가 그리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병진과 최양락은 당시 대한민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대선배와 촉망받는 후배의 관계였는데 어느 날 개그맨들이 삼삼오오 모여 술잔을 기울이던 자리에서 벌어진 야자타임 노리는 사건의 발단이 되었는데요. 처음엔 다들 농담 삼아 웃고 떠드는 분위기였지만 야자타임이라는 것이 원래 그렇듯 적정선을 넘으면 문제가 되기 마련입니다. 최양락이 그날 유독 기세등등하자 주병진이 한마디 했죠. 이제 그만하고 술이나 마시자. 그러나 최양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뭐야, 끝내긴 뭘 끝내? 야 주병진, 너 나한테도 꼼짝 못해. 오늘은 내 날이야.
주변에서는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는데 선배들 사이에서 군기가 가장 엄격하다고 소문난 주병진이었지만 술자리에서는 유머와 여유로움을 잃지 않는 신사로 유명했기에 다들 설마 했는데요. 하지만 최양락의 계속된 약 올리기에 주병진의 인내심이 한계를 넘었고 족발은 단순히 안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족발로 최양락의 이마를 내리치기 시작하자 최양락이 외쳤습니다. 아, 형, 형, 이거 농담이잖아요. 주변에 있던 임하룡과 전유성이 황급히 달려들어 상황을 진정시키자 최양락은 결국 눈물을 흘리며 술자리를 떠났고 이 사건은 개그맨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전해졌죠. 주병진 씨는 그간의 방송 활동과 개인적 경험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었으며 이제는 새로운 사랑을 찾기 위한 여정에 나서고 있는데요. 과연 주병진 씨가 새로운 사랑을 찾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